자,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고 계신가요? 프로토와 토토, 여러분들이 정말 좋은 선택을 하셔가지고 지금 이제 경기를 보고 있을 거란 생각이 드는데, 솔직히 프리미어리그나 K리그 이 경기들만으로 이렇게 프로토, 토토 다 맞을 거란 보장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약간 보험 삼아서 그리고 도전하는 그런 차원에서 해외 축구 Pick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거란 생각이 들어요. 프로토 84회 해외축구 Pick, 네, 프리미어리그 포함해서 해외 5대 리그 Pick 공유해보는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 영상을 이거 한번 보신 분들은 있을 텐데 안 보신 분들을 위해서 영상 시청 시 주의사항 말씀드릴게요. 제가 내키는 대로 찍은 것도 꽤 있어요. 네, 제가 잘 모르는 거. 근데 약간 느낌상 제가 찍고 싶은 거, 왠지 모르게 손가락 하나 약간 클릭하고 싶은 그런 게 있어서 찍은 것도 있다는 거. 네, 상대 전적 그리고 최근 성적 위주로 제가 이렇게 찍었다는 거. 그러니까 결장하는 선수들에 대해서 제가 정보가 많이 없다는 것을 좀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을 안전, 도전, 위험 이렇게 세 가지 픽으로 나눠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는 거니까요. 이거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안전pick이에요. 안전pick이니까 뭐 배당률 딱 보셔서 아시겠지만은 예, 그렇게 높지가 않죠. 예, 일단은 맨시티 경기는 뭐 제가 앞에서 설명을 했으니까 앞에 영상 참고하시든지 아니라면 뭐 다 아시니까 이거는 왠지 모르게 다 느낌 하니까 네, 이거는 딱히 얘기할 필요 없을 것 같고, 솔직히 레체 유벤투스 경기가 약간은 좀 주저했긴 했었어요. 이게 약간은 좀 무승부 필도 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긴 하지만 유벤투스가 약간 좀 삐까삐까 하다가도 결국에는 승리를 거두는 모습을 많이 봤기 때문에 유벤투스 그대로 갔고, 인터밀란 파르마 경기도 뭐 챔피언스리그 일정을 치렀다 할지라도 인터밀란이 그래도 좀 분위기를 잘 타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인터밀란 찍었습니다. 자, 그리고 비테세. 이 비테세가 지금 에레디비시에서 지금 돌풍을 일으키고 있어요. 그 레스터시티의 동화 아시잖아요. 레스터시티가 우승을 했던 것만큼의 그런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겠지만 어쨌든 그 레스터시티의 에레디비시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특히나 이 팀이 지금 홈 경기에서 4승 1무 성적이 정말 좋습니다. 뭐 잠깐 무승부 거둔 적도 있었지만 아무튼간에 데나흐 상대로는 비테세가 이 기세를 이어갈 수 있을 거란 생각이 들어서 저 비테세 찍었고, 파리 생제르맹 음바페를 정말 조심스럽게 어루만지면서 정말로 잘 쓰면서 이렇게 챔피언스리그 성적도 잘 끌어올리고 있는 상태. 마르세유가 좀 걸릴 것 같진 않아요. 네, 제 개인적으로는 파리 생제르맹이 마르세유 상대로도 이길 것 같다. 여러분들 만약에 이게 5폴이 약간 좀 부담스럽다 싶으면은 유벤투스 빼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유벤투스가 약간은 좀 걸리기 때문에 이따가 이거 끝나고 나서 저는 맨시티, 인터밀란, 비테세, 파리 생제르맹 이렇게 4개로 한 박스 만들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바이에른 뮌헨. 제가 바이에른 뮌헨 안전pick으로 두 번 연속으로 했었는데 호펜하임에게 졌죠. 그리고 아우크스부르크와 비겼죠. 이러면서 이 두 개가 한꺼번에 안전pick을 망가뜨렸기 때문에 저 이거 과감하게 없애버렸습니다. 그냥 짜증나서. 그래서 이렇게 안전pick을 만들어봤고, 자, 도전pick. 도전pick에서는 살케와 도르트문트. 도르트문트가 그 원정 경기, 챔피언스리그 원정 경기도 치렀었고 최근 리그 경기에서 승점을 잘 거둬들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살케 공사가 약간 좀 페이스가 처졌다고는 하지만 그렇다 할지라도 작년과 올해의 살케는 확실히 달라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무승부 한번 해볼 가치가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살케 도르트문트 무승부. 그리고 워싱턴, 휴스턴, 메이저리그 월드 시리즈, 여기에서 패트릭 코빈 선수가 선발로 나오는데 전 개인적으로 이 선수가 막판에 약간 흔들렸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워싱턴 내셔널스가 이번에 이길 가능성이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거 도전으로 잡아봤는데 이거 빼실 분도 빼세요. 저도 솔직히 이거는 약간은 좀 위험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긴 해요. 자, 그리고 리옹과 메스. 리옹이 지금 8경기 무승입니다. 2연승, 리그 초반에 2연승 거둔 이후에 8경기 연속 무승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슬슬 이제 리옹이 이길 때가 됐다는 생각이 들어요. 챔피언스리그도 좀 성적이 개판이고 그렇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메스가 원정 경기 두 경기에서 원정 경기 2득점밖에 없고 1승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리옹이 이번 경기 승리할 가능성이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리옹 승, 그리고 아약스가 챔피언스리그에서 졌다고는 하지만 경기 내용은 좋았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원정 젬병 페예노르트 상대로는 무난히 이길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이 경기 승리 찍어봤습니다. 이거 살케, 리옹, 아약스 아니라면은 뭐 리옹, 아약스 이렇게 두 폴로만 해서 금액을 좀 크게 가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도전 픽. 빌럼투가 나름대로 뭐 성적을 거둘 팀들에게 있어서는 승리를 잘 챙기는 편인 것 같아요. 발베이크가 지금 1무 9패거든요. 발베이크 지금 성적 상당히 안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빌럼투가 발베이크 상대로 승리를 거둔다. 그리고 리버풀 토트넘은 역시 안필드 홈 경기 성적 생각해서 리버풀 승. 그리고 세비야 헤타페가 지난 시즌 후반에 보여줬던 그 모습을 보여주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그 경기 결과론적으로는. 그래서 세비야가 홈에서 이길 것이다. 이렇게 과감하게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 빌럼투나 리버풀, 그리고 앞에서 봤던 걸 잘 섞어서 한다면은 좋은 성적 나오지 않을까 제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봐요. 네, 이렇게 김칫국을 먹어보고 있어요.
자, 그리고 드디어 대망의 위험한 픽. 이거 정말 이걸 할 때마다 저는 딱히 그렇게 좌절감은 느끼지 않습니다. 저는 그냥 이거 돈 나간다 나간다, 뭐 나가면 나가는 거고, 뭐 맞으면은 뭐 커피값 챙기는 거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프라이부르크 라이프치히. 저는 프라이부르크가 나름대로 좀 다크호스라는 생각이 드는데, 라이프치히가 원정 경기, 이 챔피언스리그 경기를 치른 이후에 프라이부르크 원정 경기 꽤 힘들 거란 생각이 들어요. 특히나 이제 그 라운드를 거듭할수록 라이프치히의 이 수비가 약간은 좀 빈틈이 나온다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그리고 프라이부르크의 이 공격력이 한번 폭탄이 터지면은 라이프치히를 잡을 가능성도 있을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프라이부르크가 라이프치히 상대로 이기진 못할 것 같다. 그래서 저는 무승부 찍어봤고, 왓포드 본머스는 뭐 그냥 이렇게 찍어봤습니다. 왓포드가 이제 슬슬 승리를 거둘 때가 됐다. 본머스 상대로 해볼만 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왓포드 승 찍어봤고, 릴과 보르도, 이거 진짜 제가 제대로 역배 찌르는 거거든요. 릴이 지금 홈 성적에서만큼은 4승 1무 정말 좋습니다. 홈에서만큼은 릴이 정말 좋은 편이고, 그리고 뭐 챔피언스리그 뭐 성적 안 좋다고는 하지만 보르도가 그렇게 완전 날카로운 창까지는 아니거든요. 그런데도 저는 릴을 상대로 이 챔피언스리그 그 여파를 이어받아서 보르도에게 패배할 가능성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서 보르도 역배 과감하게 찔러봐요. 이거는 솔직히 너무 위험한 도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릴 보르도 역배 그냥 참고만 하세요. 제가 이렇게 찍었다고 봐주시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인트호벤 알크마르 경기가, 아인트호벤이 지난 라운드에서 2명이나 퇴장을 당했었고, 거기다가 유로파리그에서도 홈경기인데 승리를 못 챙겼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알크마르가 그 유로파리그의 기운을 이어받아서 원정승 거둘 것이다. 역시 역배 찔러봅니다. 요거 진짜 위험한 픽이긴 하네요, 보니까. 자, 그리고 위험한 픽 두 번째, 볼프스부르크 아우크스부르크. 볼프스부르크가 지금 리그 2위예요. 4승 3무 무패입니다. 자, 그리고 아우크스부르크가 지금 하위권. 물론 바이에른 뮌헨과 2대2로 비긴 적이 있다고는 하지만 원정 경기 성적 보이십니까? 네, 1무 3패입니다. 원정 성적이 너무 안 좋은 만큼, 그리고 볼프스부르크가 물론 유로파까지 이렇게 치르는 과정 속에서 득점을 많이 올리진 못하고 있다고는 하지만 요것이 이번에는 좀 승리로 이어지지 않을까. 이것도 정말 위험한 픽이긴 해요. 왜냐하면은 볼프스부르크가 최근 들어서는 멀티 득점을 잘 못하고 있기 때문에, 네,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네이버에서 이거 일정 조회해 보시면은 볼프스부르크 최근 득점이 얼마나 안 좋은지 알 수 있을 거예요. 아무튼 저는 볼프스부르크 승리 위험한 도전 해보고요. 노리치 맨유 역시 노리치의 승리. 물론 맨유가 정말 경기력 쓰레기잖아요. 근데 그렇다 할지라도 노리치가 지금 분위기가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지만 홈에서만큼은 득점력이 꽤 괜찮은 편이다. 맨유 상대로도 한번 해볼 만하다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저는 노리치 승리 한번 과감하게 찔러보고, 요거 역시 AS 로마, AC 밀란, 저 이거 상대 전적도 안 봤습니다. 그냥 AC 밀란 역배 한번 찔러보는 겁니다. 정말 위험한 도전, 정말 밑도 끝도 없이 아무것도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그냥 찔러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해외 축구 Pick 이렇게 공유해보는 영상 찍어봤고, 그냥 간단하게 참고하시거나 그냥 짬TV 또 개방하려고 작정했네, 이렇게 좀 놀림거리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간에 주말 잘 보내시고 축구 경기 잘 보시고 그리고 여러분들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